영철님은 유도를 했고 유도를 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인상이 굉장히 세고 안 웃으면 무섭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머리를 좀 매직 스트레이트 펌을 해서 내린 머리를 해서 인상을 순하게 보이게 한다든지 아니면 장발을 해서 순한 이미지를 좀 연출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렇게 센 스타일이 올백 스타일을 하면은 인상이 더 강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더 세 보이고 좀 느끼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웃을 때 치아가 이쁘지가 않아서 좀 치아 교정을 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분이 굉장히 보수적이고 유교적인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를 뭐 5명 낳기를 원해서 뭐 대가족을 원하고 머리 스타일도 올드하고 바버샵 가고 여자는 육아에 전념하길 원하고 뭔가 좀 가부장적인 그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뷰에서는 이성한테는 인기가 많냐라는 질문에 마니아층이 있다고 하는 걸로 봤을 때 좀 대중적인 인기는 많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이 0표를 받고 나는 예상했다라고 하는 걸로 봤을 때 평소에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다는 그 방증인 것 같고요. 그리고 자녀를 5명 낳고 싶어서 연하를 원하고 당연히 다자녀 가정을 원하기 때문에 여자는 전업주부를 원하고 아이에게 사랑을 많이 주는 게 남는 거다라고 하는 걸로 봤을 때 이분의 결핍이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에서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라서 내 아이한테는 사랑을 많이 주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고요. 첫인상 선택에서는 영자님을 선택했는데 아무래도 이분이 굉장히 보수적이다 보니까 영자님을 선택해 놓고도 아, 나는 무겁게 선택하지 않았다. 사람을 어떻게 겉만 보고 판단하냐. 그건 이분한테도 신뢰다. 그래서 가볍게 선택했다 라고 했고요. 이후에 영철은 여자들 지켜보면서 굉장히 언짢은 표정을 지었고 인터뷰에서는 아, 남자들은 빨리빨리 움직이는데 왜 여자들은 받으려고만 하죠? 못해줘서 미안하긴 한가요? 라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일단 1차적으로 영철님이 첫인상 선택에서 그래도 나름 꾸미고 왔는데 0표를 받게 되니까 일단 멘탈이 나갔고요. 저렇게 0표를 받게 되면은 여기 있는 여자들이 다 나를 안 좋아하는데 굳이 내가 여기 있어야 되나? 집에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에 2차적으로 여자들이 연상이라서 불만인데 연상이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받으려고만 하니까 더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첫 등장할 때 보니까 여자분들이 이제 샤넬백, 명품백을 들고 와서 이제 경제관념이 없고 과소비하는 여자라고 생각을 했는지 전원 아웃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보수적인 성향이다 보니까 예전 사고방식으로 보면은 근검절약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사실 명품에 대한 제 생각은 이게 상대적인 기준이라고 봅니다. 내가 금수저 집안이라서 돈이 많다. 그러면 명품백 사는 게 문제가 전혀 안 되죠. 그리고 내가 대기업 다니고 뭐 전문직이고 월수가 높다. 그러면 뭐 명품 사는 게 뭐 문제가 안 될 수 있고요. 단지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내가 수입이 적은데 지출이 과하고 무리해서 명품백을 산다면 문제가 되겠죠. 자기소개에서 영철은 유도를 그만둘 때 마음이 어땠냐라는 질문에 그때 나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선택을 잘한 것 같고 인생에서 판이 바뀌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지금도 언제든지 다 내려놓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말은 지금 다니는 회사 때려치고 딴 일 한다는 얘긴가? 라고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얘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연인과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는지라는 질문에 어렸을 때는 굉장히 심하게 싸웠지만 상대방이 맞춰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싸울 일이 없다라고 했는데, 어렸을 때 굳이 많이 싸웠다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이분은 딱 핵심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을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맞춰주면 안 싸운다 얘기로 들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답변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영철님이 0표를 받은 이유는 좀 센 스타일이고 스타일이 올드하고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좀 웃지도 않고 차가워 보여서 좀 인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